성미와 금순의 봄날 카페 전미애가 간다 시리즈 제일 화. 파주 들녘 끝자락 벚꽃이 막 피기 시작한 어느 봄날, 작은 언덕 위에 봄날 카페가 있습니다. 이곳에는 매일 아침 두 여자가 찾아옵니다. 혼자가 편하다고 말하지만 외로운 여자, 남편이 있어서 피곤하다고 말하는 여자. 그들의 이름은 성미와 금순입니다. 금순아, 오늘도 그 잔소리 폭탄 맞았어?
아, 그 인간 왜 그렇게 나한테 관심이 많은지 모르겠어. 내가 늦잠을 자든 커피를 두 잔 마시든 왜 다 보고 얘기하는 거야? 아, 감시야, 사랑이야?
<laughs> 그건 사랑이지. 나처럼 혼자 살아봐. 잔소리는 없지만 말 걸어주는 사람도 없어.
에휴, 그래도 혼자 밥 먹는 건 좀 쓸쓸하겠네.
성미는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팔 년이 되었습니다. 자유로웠지만 문득 문득 그 남자의 손길이 그리웠습니다. 특히 봄이 되면 말이죠. 금순아, 나 요즘 그 사람이 자꾸 꿈에 나와. 예전에 좋아하던 사람 있잖아. 비 오는 날마다 우산 씌워주던 그 순정남.
<gasps> 어머나, 누구야? 누구야? 이름이라도 말해봐.
이름은 기억 안 나. 근데 그 눈빛은 또렷이 기억나. 나한테 그랬거든. 당신은 봄 같아.
치, 봄 같다? 아유, 말 잘하는 남자였네. 요즘 그런 순정남이 어딨어. 다들 자기밖에 몰라요. 우리 남편만 봐도 그래. 내가 아프다 그래도 리모컨 걱정부터 한다니까.
그래도 있잖아. 너 그 사람 없으면 불안하잖아. 입으로는 귀찮다 해도 마음은 다르지.
그건 뭐 인정.
그날 오후 카페 창밖으로 봄비가 내렸습니다. 성미는 커피잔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. 그녀의 눈빛엔 오래된 기억이 스며듭니다. 그 사람은 말이 적었어. 근데 미소 한 번이면 다 알겠더라. 내가 넘어졌을 때 말없이 손 내밀던 그 손. 그게 전부였는데 왜 이렇게 오래 남을까?
저 아메리카노 한 잔 부탁드립니다.
성미가 고개를 들었습니다. 그 목소리, 그 눈빛, 그건 팔 년 전 그 남자의 모습과 너무 닮아 있었습니다. 혹시 우리 예전에 만난 적 있으세요?
글쎄, 모르겠네요. 하지만 왠지 봄날에 당신을 본 것 같아요. 어, 성미야, 설마 그 사람?
글쎄, 세월이 돌고 돌아 다시 만난 걸까? 나 아직도 누군가를 기다릴 수 있나 봐.
야, 설레는 건 좋은데 혹시 너 또 착각 아니야? 그때도 미용실 원장님 보고 그 사람 같다고 했다며.
아니, 이번엔 진짜야. 그 눈빛이 달라. 가짜가 아니라 봄빛이었어.
<laughs> 그럼 잘 됐네. 나는 이제 남편 좀 사랑해 볼까나? 귀찮아도 봄이라 생각하고.
봐봐. 결국 우리 둘 다 봄이 온 거야. 며칠 뒤 봄날 카페에는 변화가 생겼습니다. 성미는 매일 조금 더 고운 옷을 입고 금순이는 남편에게 처음으로 오늘은 내가 밥할게 라고 말했습니다. 사람의 마음은 참 묘하지요? 누군가를 그리워하면 결국 누군가를 사랑할 준비가 된다는 뜻이니까요. 금순아, 사랑은 말이야, 귀찮음 속에 숨어있는 봄꽃 같아. 피곤하고 시끄러워도 그게 살아있다는 증거잖아.
<laughs> 맞아. 오늘은 그 사람 잔소리도 귀엽게 들어볼래? 우리 봄을 맞이한 거네?
응, 봄이 또 왔네, 우리한테도. 오늘도 봄날 카페에는 두 여자의 웃음소리가 흘러나옵니다. 누군가는 그리워하고 누군가는 투덜대지만 그들의 마음 한켠엔 여전히 봄이 피어나고 있습니다. 이 이야기는 전미애가 간다가 전하는 시니어 감성 오디오 드라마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여름의 노을 카페로 다시 찾아올게요.